세 번째이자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데이트, 수빈은 가장 행복한 기억을 위해 캠핑을 택했습니다. 타닥이는 모닥불 앞에서 고기를 굽고 마시멜로를 녹이면서 두 사람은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런 폭우로 내려가는 길이 끊기고 두 사람은 산속에서 밤을 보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수빈은 추위를 핑계 삼아 차밖에 있던 성재를 곁에 눕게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가까워진 거리. 서로의 가슴에 닿을 듯 터질 듯 뛰는 두근거림의 소리를 억누르는 것이 사랑의 고백을 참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렇게 숨막히는 하룻밤을 함께 견뎠습니다. 날이 밝고 집에 들어가기 직전 수빈은 벅찬 기대 속에 성재의 긍정적인 대답을 기다렸지만 성재는 처음과 같다는 싸늘한 대답을 주고 돌아서 갔습니다. 낙담한 수빈은 이불을 뒤집어 쓰고 펑펑 울었고 캠핑장의 추위와 시련의 아픔이 겹쳐 심한 몸살을 앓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성재의 마음은 그제야 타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입으로는 분명 아니라고 했지만 그의 귓가에는 그날 밤 수빈의 곁에서 쿵쾅거리던 심장 소리가 멈추지 않고 계속 울립니다. 성재는 그 소리가 바로 자신의 대답인 걸 언제 깨닫게 될까요?